미국에서 산 아이템들 여러분들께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유진 박사입니다. 여러분, 제가 이제 시댁 식구들과 시간을 보내기 위해서 최근에 미국에 잠깐 다녀왔는데요. 잠깐 다녀오면서 제가 미국에서 산 아이템들을 여러분들께 좀 공유를 해드리려고 해요. 사실 미국에 유학생활을 계속 하면서 계속 미국에 있었으니까 어떤 아이템을 사야 될지 이번에 방문을 했을 때 굉장히 좀 당황을 좀 하기도 했거든요. 어떤 것들을 사가야지 좋을까라는 생각도 했었는데 사실 저는 한국에 있으면서 좀 필요하다 싶은 거를 조금 기록을 해놨어요. <laughs> 그래 참 계획적인 제이죠. <laughs> 미국에 도착해서 저희가 필요했던 물건들을 샀는데 여러분, 제가 미국에서 산 아이템들 여러분들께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는요, 운동복을 조금 샀어요. 이제 스포츠 브라탑이랑 그 다음에 운동복 바지. 왜냐면은 제가 사실 한국에 와서 최근에 복싱을 시작했거든요. <laughs> 헬스 플러스 복싱 이제 두 개를 같이 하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운동복이 조금 더 많이 필요하기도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정말 타이트하지 않아서 너무 편하고 이게 기니까 타이트하지 않은 것 같아요. 이게 없으면 짧거나 이러면 좀 타이트한 감이 있는데 이게 있어서 굉장히 편해서 샀고 바지 또한 편한 재질로 득템을 했습니다. 운동복을 이렇게 패션템으로 구매를 했고요. 후리스 이거를 샀어요. 이거 후리스라고 하나요? 뭔지 모르겠는데 굉장히 따뜻해요. 제가 그래서 이거를 입고서 샌프란에 나갔는데 자켓이 필요 없는 거예요. 왜냐면은 이거 하나로 너무 따뜻해서. 그래서 한국 겨울은 사실 미국보다 훨씬 더 춥잖아요. 샌프란시스코보다. 그래서 한국에서 정말 잘 입을 것 같아서 샀는데 완전 제 스타일. <laughs> 딱 입었는데 아, 이거 완전 제 건 거야. 그래서 <laughs> 그냥 바로 구매하고. 두 번째 저의 아이템이고요. 옷은 사실 이게 다예요. <laughs> 미국에서 옷을 산 거는 이 운동복이랑 이거 후리스 이게 끝이고요. <laughs> 참 간단하죠? 그 다음에 또 운동 관련해서 이거 샀어요. 이게 그 스미스 머신에다가 바에다가 끼는 그 쿠션이고 그다음에 엉덩이 운동할 때 좋은 거거든요. 네, 애플 힙 제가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지금 그래서 엉덩이 운동하고 헬스장 다닌 지 한 2년 정도 됐는데 좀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 옷태가 달라. <laughs> 그래서 더 열심히 하기 위해서 이번에 미국에 가서 엉덩이 운동하기 위한 이 쿠션을 사왔습니다. 얼른 헬스장 가서 운동하고 싶어요, 여러분. 이거는 크리스마스 오너먼트거든요.
샌프란시스코 피어 39에서 Christmas in San Francisco 이런 상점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들어갔는데 잘못 산 것 같긴 해요. 왜냐면은 이게 둘 다 남자 같아. 아닌가요? 둘 다 남자 같아. 살 때는 너무 귀여워, 이거 토니의 나라 이번 2022년도를 기념하는 거로 사자 이러면서 샀는데 사고 나서 며칠 있다가 보니까 둘 다 남잔가? <laughs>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워낙 샌프란시스코가 또 LGBTQ로 굉장히 활성화된 도시이기 때문에 그럴 수 있지 않나라는 합리적인 의심을 해봤어요. 근데 뭐 어쩔 수 없죠. 너무 귀엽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아직도 크리스마스 트리를 저희가 못 내리고 있는 게, 아, 이거 사왔는데 <laughs> 트리에 좀 달아봐야지 하고서 아직도 그래서 저희는 크리스마스 트리가 있는 거예요. 쓰는 이 향수가 지오바니 아르마니라는 이 향수예요. 아쿠아, 이 여성용. 제가 이거를 travel size로 정말 잘 쓰거든요. 그래서 이번에도 사실 세포라에 갔을 때 travel size로 구매를 하려고 했어요. 이게 정말 저의 최애 향이야. 아, 막 너무 좋아. 근데 travel size 재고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어떡하지? 그냥 못 사는 건가 했는데 가장 작은 30ml로 그냥 샀어요. 그래서 아, 혹시라도 깨지면 어떡하나 싶어서 포장도 안 뜯고 정말 그 캐리어 안에다가 그 옷 안에다가 엄청 꽉꽉 조심히 해서 가져온 저의 향수예요. 제가 좋아하는 지오바니 아마니 아쿠아, 네, 향수를 하나 사왔고요. 더 이상 travel size는 이제 거의 없어요. 그래서 정말 필요했었어. 다행이죠. 진짜 다 썼어. 그다음에 세포라에 간 김에 립밤을 하나 샀어요. 이거 네, 5달러인가? 굉장히 저렴했는데 확실히 한국이 날씨가 춥고 이제 차가운 바람이 불다 보니까 입술이 잘 트더라고요. 근데 입술이 트는 건 트는 건데 저의 안 좋은 습관 중에 하나가 입술을 뜯어요. 그 정말 저도 제가 가지고 있는 안 좋은 습관이라는 걸 알고 있는데도 잘 고쳐지지 않아. 네, 립밤을 하나 사왔어요, 세포라에서. 향수 산 김에 뭐 재밌는 게 있나 이렇게 구경 다니다가 괜찮을 것 같아서 사봤는데 되게 색도 연해요. 저는 아시다시피 화장을 별로 안 하는 편이어서 그냥 연한 색으로 립밤을 쓰기 위해서는 정말 한 듯 안 한 듯의 끝판왕? <laughs> 립밤 필요하죠, 겨울이니까. 그 다음에 또 무엇을 샀냐면요, 여러분. 초콜릿.
이 기라델리 초콜릿이 샌프란시스코 브랜드거든요. 그래서 선물할 때 좋지 않을까 싶어서 이건 사실 토니가 산 거예요. 이거 말고 초콜릿 몇 개 더 있는데 어디다 뒀는지 모르겠어. 제가 먹을까봐 제가 보기엔 토니가 숨겨둔 것 같아. 근데 자기 친구들한테 주려고 산 건데 제가 사실 하나를 이미 먹었어요. 그래서 제가 더 먹을까봐 토니 씨가 숨겨둔 것 같아. 그래서 이 초콜릿 사왔고요. 아동 도서. 제가 이 Little People Big Dream 이 시리즈의 책을 조카들에게 저번에 미셸 오바마 책을 사왔었거든요. 근데 이 책 시리즈가 꽤나 유명하더라고요. 그 한국의 쿠땡 거기에서도 Little People Big Dreams 책을 판매를 하긴 하더라고요. 근데 이 스티브 잡스와 카말라 해리스 이분들은 샌프란시스코와 연관이 있는 분들이셔서 우리 조카들에게 읽어주면은 좋지 않을까 싶어서 아동 도서 2개를 사왔습니다. 물론 책 읽는 거는 토니의 몫이겠죠? <laughs> 그래서 책 이렇게 2권 사왔고요. 이 organizer. 이건 사실 한국에서도 충분히 살 수 있거든요. 근데 제가 미국에서 왜 사왔는지 저도 모르겠어. 이거 조금 실수한 것 같아. <laughs> 실수한 것 같은데 제가 왜 이걸 샀냐면은 저는 사실 액세서리 중에서도 귀걸이, 반지를 정말 좋아해요. 그래서 귀걸이는 사실 짝끼리 있어야 되니까 항상 하나 찾으면 그 반대쪽이 어딨나 막 상자에서 막 찾았는데 그게 너무 힘든 거야. 그래서 제가 토니한테 항상 그랬어요. 한국에 가면은 주얼리 organizer를 꼭 사겠다라고 했는데 한국에 와서 산 게 아니라 미국에 가서 사왔습니다, 여러분. 이거 가격 한 10,000원도 안 했어요. 굉장히 좀 저렴하게 산 주얼리 organizer. 근데 이게 좋은 점이 귀걸이를 걸 수 있는 게 많아서 저한테 맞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어요, 여러분. 그래서 주얼리 organizer 사왔고요. 그 다음에 제가 사온 게 이거 tampon. 조금 놀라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저는 tampon을 항상 쓰거든요. 그래서 한국에 와서 tampon을 사려고 갔는데 종류가 별로 없는 거야. 거의 다 생리대만 있고 어떡하지 싶어서 그냥 미국 간 김에 한 박스를 사왔어요. 정말 잘 사온 것 같고 네, 그렇습니다. <laughs> 예전에 제가 미국에 있을 때 한국으로 이제 관광 오거나 여행 온 분들이, 지인들이 미국에서 생리대를 사가는 거야. 그래서 생리대를 왜 사가지? 그런 생각을 했거든요. 한국에도 생리대가 충분히 있을 텐데. 근데 저가 그때는 이해하지 못했는데 이제 조금 이해가 되는 것 같아요. 아, 조금 한국에서는 좀 정형적인 디자인이나 쉐입이라면은 미국은 조금 더 여러 가지 종류의 생리대와 그 다음에 tampon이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운동할 때 쓰기에는 이게 가장 저한테 맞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사왔습니다, 여러분. 가방 하나 사왔어요, 여러분. 완전 제 스타일. 제가 사실 가방을 사러 갔는데 되게 무난한 갈색 가방이 있었어요. 그래서 처음에 이거 사야겠다. 되게 무난하고 크기도 괜찮고 가볍고 괜찮네 했는데 토니가 이러는 거예요. 유진 스타일은 항상 조금 더 crazy한데 그거 너무 단조로운 것 같다. 갈색. 너무 좀 심플한 것 같다. 저한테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그렇게 crazy한 스타일, 그렇게 튀는 스타일을 좋아했나? 라는 생각을 했는데 이걸 딱 보자마자 <laughs> 내 거다 싶은 거예요. 아, 이건 진짜 내 거다. 이거는 게스 제품이고요. 여기 이렇게 돼 있고 또 여기에 이렇게 게스라고 되어 있어요. 근데 이게 너무 귀여운 거야. 안에 지퍼랑 이렇게 조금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있는데 장점은 정말 이 디자인이 너무 마음에 들었다는 거? 디자인의 뭔가 이 세련됨과 이 치렁치렁 거림도 너무 마음에 들었고 이런 스타일 제가 조금 좋아해요. 특이한 스타일? 그래서 완전 제 스타일이라는 생각이 들어서 구매를 했고 단점은 조금 무거워요. 아닌가? 지금 좀 가벼웠네? 제가 뭐 이것저것 많이 들고 다녀서 무거웠나? 지금은 가벼운데 조금 무겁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근데 지금은 괜찮나요? <laughs> 가방에 아무것도 없으니까 괜찮은 것 같고 완전 만족하는 아이템이에요. 정말 대만족. 보자마자 아, 얘는 내가 데려간다. 그래서 계산대로 가기 전에도 이렇게 하고 갔어. 마치 내 거 마냥. <laughs> 그 정도로 마음에 들었던 저의 휘황찬란한 가방입니다. 시어머니께서 저에게 선물로 주신 캘빈 클라인 장지갑. 시어머니께서 저한테 한 4년 전인가? 캘빈 클라인 그 조그만한 정말 작은 미니백을 선물로 주셨거든요. 근데 그걸 정말 잘 쓰고 다녀요. 지갑이랑 핸드폰 넣으면 딱 끝? 정말 그 정도로 작은 건데 뭐 집 앞에 나갈 때나 카페 나갈 때 그거 들고 다니기 너무 편한 거예요. 그래서 정말 잘 쓰는데 이번에는 시어머니께서 장지갑을 캘빈 클라인으로 선물해 주셨어요. 이게 가죽이 아니라 뭔가 맨들맨들한? 이거 뭐죠? 비닐인가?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렇게 고리가 있으니까 그냥 가방 대신 이거만 그냥 들고 다녀도 괜찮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너무 좋았고 안에 구성은 여기 가운데 동전 지갑 넣을 수 있게 되어 있고 그다음에 카드 넣을 수 있고 지폐 넣을 수 있고 여기에다가 뭐 카드 그것뿐만이 아니라 립스틱도 넣고 그냥 <laughs> 들고 다녀도 되지 않을까? 아니면은 나갈 때 핸드폰을 그냥 여기다 놓고 이렇게 나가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되게 마음에 드는 선물 중에 하나예요. 저희 시어머니께서 혹시 마음에 안 들면은 가서 환불하거나 바꾸라고 여기 안에다가 그 gift receipt까지 넣어주셨어요. 근데 저는 너무 마음에 들어서 환불이나 바꾸지 않고 그냥 이 상태 그대로 가지고 왔습니다. 마음에 드는 장지갑을 받았고요. 그다음에 마지막, 제가 여러분 조금 반짝이는 걸 좋아해요. 반짝이는 걸 싫어하는 여성분이 없을 것 같지만 저는 반짝이는 걸 되게 좋아해요. <laughs> 그래서 제가 저 박사 졸업식 때 토니한테 졸업 선물로 반지를 갖고 싶다. 반짝반짝이는 <laughs> 반지를. 그 정도로 제가 반짝이는 걸 좋아하거든요. 근데 이번에 저 토니 형과 토니 형의 이제 약혼녀 분께서 이 브랜드 팔찌인데 되게 제 스타일이에요. 정말 딱 제가 원하는 스타일의 반짝반짝임을 가지고 있고, 샌프란에 있을 때 같이 더블 데이트를 했거든요. 근데 그날 제가 하고 갔어요. 그만큼 마음에 드는 팔찌예요. 되게 잘 하고 다닐 것 같은? 안에 보면은 여기에도 이렇게 그 브랜드가 이렇게 안에 적혀 있어요. 각인이 되어 있는데, 근데 거기 옆에도 심지어 반짝이가 붙여 있어. 보이시나요? 안 보이죠? 근데 완전 마음에 드는 팔찌 선물을 받았습니다. 네, 여러분 이게 다예요. 저희가 미국에서 사온 제품, 그 다음에 선물 받은 제품은 이게 다고 너무너무 만족을 하고 있어서 <laughs> 일단 오늘 나갈 때는 정말 이 옷을 입고 나갈 거예요. 안 그래도 지금 한국이 조금 춥잖아요. 1월이고 해서. 그래서 오늘 이걸 입고 나갈 거고, 이제 미국에서 이제 한국 넘어올 때 수화물 무게도 있고 그러니까 사실 많이는 못 사고 그냥 짜잘짜잘하게 여러 개 제가 갖고 싶었던 거, 한국에 있으면서 제가 차곡차곡차곡 정리해놨던 그 리스트를 하나씩 사왔고, 지금까지는 되게 대만족을 하고 있어요, 여러분. 네, 여러분, 제가 오늘은 여러분께 제가 미국에서 사온 아이템을 공유해드렸는데, 제가 이렇게 여러분께 막 뭔가 사온 아이템을 공유하는 건 처음인 것 같아요. 여러분들은 해외에 가서 이제 한국으로 돌아오실 때 어떤 것들을 주로 사오시나요? 저는 정말 그게 궁금하고, 특히 미국에 가서 무엇을 사오시나요? 전 그것도 되게 궁금해요. 계속 미국에 살았기 때문에 어떤 거를 사와야지 좋은 건지 잘 모르겠는 거야. 그래서 여러분들은 미국에 갔을 때 사오는 것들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저에게 댓글 달아주시면 정말 정말 감사할 것 같아요, 여러분. 그러면은 우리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